대전평화교회 사순절 성서읽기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22장입니다. 오늘 말씀의 봉독자는 강민 목사입니다. 누가복음 21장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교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거기에 랩던 두잎을 넣는 것을 보셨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이 가난한 과부가 누구보다도 더 많이 넣었다. 저 사람들은 다 넉넉한 가운데서 자기들의 헌금을 넣었지만, 이 과부는 구차한 가운데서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털어 넣었다. 몇몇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서 아름다운 돌과 봉원물로 꾸며, 꾸며 놓았다고 말들을 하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보고 있는 이것들이 돌한 개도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다 무너질 날이 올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선생님, 그러면 이런 일들이 언제 있겠습니까? 또 이런 일들이 일어나려고 할 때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는 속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말하기를 내가 그리스도다 하거나 때가 가까이 왔다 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을 따라가지 말아라. 전쟁과 난리의 소문을 듣더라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런 일이 반드시 먼저 일어나야 한다. 그러나 그 종말이 곧 오는 것은 아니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민족이 일어나 민족을 치고 나라가 일어나 나라를 칠 것이다. 큰 지진이 나고 곳곳에 기근과 역병이 생기고 하늘로부터 무서운 일과 큰 징조가 나타날 것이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이 일어나기에 앞서 사람들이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고 너희를 회당과 감옥에 넘겨줄 것이다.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왕들과 총독 앞에 끌려갈 것이다. 그러나 이것이 너에게는 증언할 기회가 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변론하, 변호할 말을 미리부터 생각하지 않도록 명심하여라. 나는 너희의 모든 적대자들이 맞서거나 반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겠다. 너희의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친구들까지도 너희를 넘겨줄 것이요 너희 가운데서 더러는 죽일 것이다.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참고 견디는 가운데 너희의 목숨을 얻어라. 예루살렘이 군대에 포위당하는 것을 보거든 그 도성의 파멸이 가까운 줄 알아라. 그때 유대 있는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하고, 그 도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거기에서 빠져나가고, 산골에 있는 사람들은 그성 안으로 들어가지 말아라. 그때가 기록된 모든 말씀이 이루어질 징벌의 날이기 때문이다. 그날에는 아이벤 여자들과 젖먹이가 딸린 여자들은 화가 있다. 땅에는 큰 재난이 닥치겠고, 이 백성에게는 무거운 진노가 내릴 것이다. 그들은 칼날에 쓰러지고, 묻 이방 나라의 포로로 잡혀갈 것이요. 예루살렘은 이방 사람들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 사람들에게 짓밟힐 것이다. 그리고 해와 달과 별들에서 징조가 나타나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 때문에 어쩔 줄 몰라서 괴로워할 것이다 사람들은 세상의 닥쳐오릴들을 예상하고 무서워서 기절할 것이다 하늘의 세력들이 흔들릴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의 사람들은 인자가 큰 권능과 영광을 띠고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볼 것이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 일어서서 너희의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구원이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다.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아라. 잎이 돋으면 너희는 스스로 보고서 여름이 벌써 가까이 온 줄을 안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로 알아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끝나기 전에 이 모든 일이 다 일어날 것이다. 너 하늘과 땅은 없어질지라도, 내 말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해서 방탄과 술취함과 세상살이의 걱정으로 너희의 마음이 짓눌리지 않게 하고 또한 그날이 덕과 같이 너희에게 닥치지 않게 하라. 그날은 온 땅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닥칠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또 인자 앞에 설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늘 깨어 있어라. 예수께서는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와서 올리브산이라고 하는 산에서 지내셨다. 그런데 모든 백성이 그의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부터 성전으로 모여들었다. 누가복음 22장입니다. 6월절이라고 하는 무교절이 다가왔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예수를 없애버릴 방책을 찾고 있었다. 그들은 백성을 두려워했다. 열둘 가운데 하나인 가로시라는 유대아에게 사탄이 들어갔다. 유다는 떠나가서 대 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과 더불어 어떻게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줄지를 의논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기뻐하여 그에게 돈을 주겠다고 약조하였다 유다는 동의하고 무리가 없을 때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주려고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 6월절 양을 잡아야 하는 무교절날이 왔다 예수께서 베드로와 유언을 보내시며 말씀하셨다 가서 우리가 먹을 수 있게 6월절을 준비하여라 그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어디에다가 준비하기를 바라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가 성 안으로 들어가면 물한동이를 메고 오는 사람을 만날 것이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가거라 그리고 그 집주인에게 말하기를 선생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6월절 음식을 먹을 그 방이 어디 있냐고 하십니다 하여라 그러면 그사람은 자리를 깔아놓은 큰 다락방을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니 너희는 거기에다 준비를 하여라 그들이 가서 보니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였다. 그래야 그들은 6월절을 준비하였다. 시간이 되어서 예수께서 자리에 앉으시니 사도들도 그와 함께 앉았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고난을 당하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6월절 음식 먹기를 참으로 간절히 바랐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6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질 때까지 나는 다시는 6월절 음식을 먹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잔을 받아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말씀하셨다. 이것을 받아서 함께 나누어 마셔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올 때까지 포도나무 열매에서 난 것을 절대로 마시지 않을 것이다. 예수께서는 또 빵을 들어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그리고 저녁을 먹은 뒤에 잔을 그와 같이 하시고서 말씀하셨다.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그러니 보아라. 나를 넘겨줄 사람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다. 인자는 하나님께서 장하신 대로 가지만 인자를 넘겨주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그들은 자기들 가운데 이런 일을 할 사람이 누구일까 하고 자기들끼리 서로 물었다. 제자들 가운데서 누구를 가장 큰 사람으로 칠 것이냐는 물음을 놓고 그들 사이에 말다툼이 벌어졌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문민족들의 왕들은 백성 위에 군림한다. 그리고 백성들에게서 권세를 부리는 자들은 은인으로 행세한다. 그러나 너희는 그렇지 않다. 너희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은 가장 어린 사람과 같이 되어야 하고, 또 다스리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과 같이 되어야 한다. 누가 더 높으냐? 밥상에 앉은 사람이냐? 시중 드는 사람이냐? 밥상에 앉은 사람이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사람으로 너희 가운데 있다. 너희는 내가 시련을 겪는 동안에 나와 함께한 사람들이다. 내 아버지께서 내게 왕권을 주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에게 왕권을 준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나라에 들어와 내 밥상에서 먹고 마시게 하고 옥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1 2 지파를 심판하게 하겠다. 시모나 시모나 보아라. 사탄이 밀처럼 너희를 체질하려고 너희를 소나기에 넣기를 요구하였다. 그러나 나는 내 믿음이 꺾이지 않도록 너를 위하여 기도하였다. 내가 다시 돌아올 때에는 내 형제를 굳세게 하여라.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나는 감옥에도 죽는 자리에도 주님과 함께 갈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베드로야, 내가 내게 말한다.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내가 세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를 돈주머니와 자루와 신발이 없이 내 보냈을 때에 너희에게 부족한 것이 있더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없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는 돈주머니가 있는 사람은 그것을 챙겨라. 또 자루도 그렇게 하여라. 그리고 칼이 없는 사람은 옷을 팔아서 칼을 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는 무법자들과 한패로 몰렸다고 하는 이 성경의 말씀이 내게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과연 나의 관하에 기록한 일은 이루어지고 있다 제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보십시오 여기 칼두 자루가 있습니다 예수님 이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넉넉하다 하셨다 예수께서 나가시어 늘 하던 대로 올리브산에 올라가시니 제자들도 그를 따라갔다 그곳에 이르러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록하, 기도하여라 하신 뒤에 그들과 헤어져 돌을 던져서 닿을 만한 거리에 가서 무릎을 꿇고 이렇게 기도하셨다. 아버지, 만일 아버지의 뜻이라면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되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때에 예, 천사가 하늘로부터 그에게 나타나서 힘을 폭 두드워 드렸다. 예수께서 고뇌에 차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핏방울 같이 되어서 땅에 떨어졌다. 기도를 마치고 일어나 제자들에게 와서 보시니 그들이 슬픔에 지쳐서 잠들어 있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들 자고 있느냐 시험에 빠지 않도록, 빠지지 않도록 일어나서 기도하여라 예수께서 아직 말씀을 하고 계실 때한 무리가 나타났다 열둘 가운데 하나인 유다라는 사람이 그들을 앞장서서 왔다 그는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왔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유다야 너는 입맞춤으로 인자를 넘겨주려고 하느냐 예수의 둘레, 예수의 둘레 있는 사람들이 사태를 보고서 말하였다. 주님, 우리가 칼을 쓸까요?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의 오른쪽 귀를 쳐서 떨어뜨렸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만해 두어라 하시고 그 사람의 귀를 만져서 고쳐 주셨다. 그런 다음에 자기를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강도를 잡듯이 칼과 몽둥이를 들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서 너희와 함께 있었으나 너희는 내게 손을 대지 않았다. 그러나 지금은 너희의 때요 너희 어둠의 권세가 판을 치는 때다. 그들은 예수를 붙잡아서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데려고 갔다. 그런데도 베드로는 멀찍이 떨어져서 뒤따라갔다. 사람들이 뜰한 가운데 불을 피워 놓고 둘러 앉아 있는데 베드로도 그들 가운데 끼어 앉아 있었다. 그때한 한여가 베드로의 불빛을, 베드로가 불빛을 안고 앉아 있는 것을 보고 그늘 빨리 노려보며 말하였다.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그것을 부인하며 이렇게 말했다. 여보시오, 나는 그를 모르오. 조금 뒤에 다른 사람이 베드로를 보고 말했다. 당신도 그들과 함께요. 그러나 베드로는 이 사람아, 나는 아니란 말이오. 하고 말하였다. 그리고 한 시간, 한 시간쯤 지났을 때에 또 다른 사람이 강경하게 주장하였다. 틀림없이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어. 이 사람은 갈릴리 사람이니까요. 그러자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였다. 여보시오, 나와는 당신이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 베드로가 아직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곧 닭이 울었다. 주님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똑바로 쳐다보셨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내가 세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신 그 말씀이 생각났다. 그래하여 그는 바깥으로 나가서 비통하게 울었다. 예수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때리면서 모욕하였다. 또 그들은 예수의 눈을 가리고 말하였다. 너를 때린 사람이 누구인지 맞추어 보아라. 그들은 그 밖에도 온갖 말로 모욕하면서 예수에게 욕설을 퍼부었다. 날이 밝으니 백성의 장로회 곧 대자사상들과 율법학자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들의 공유회로 끌고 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그대가 그리스도면 그렇다고 우리에게 말해 주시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그렇다고 여러분에게 말하더라도 여러분은 믿지 않을 것이오. 내가 물어보아도 여러분은 대답하지 않을 것이오. 그러나 이제부터 인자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게 될 것이오. 그러다 모두가 말했다. 그러면 그대가 하나님의 아들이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그라고 여러분이 말하고 있어. 그러자 그들은 말을 했다. 이제 우리에게 무슨 증언이 더 필요하겠어? 우리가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직접 들었으니 말이오.